아, 예, 안녕하세요. 예, 오늘은 수원 송죽동 예, 싱크대랑 예, 신발장 그리고 수납장 예, 뭐 이렇게 예, 시공하겠습니다. 예, 내려가 보고 예, 시작할게요. 어, 지하고요. 예, 신발장, 그다음에 예, 싱크대 예, 이 자리에 예, 시공이 될 겁니다. 예, 양종하고 예, 시공 시작하겠습니다. 어, 상부장은 다 했고요. 이제 하부장 하면 되는데요. 지금 시간이 열한 시 십 분. 예. 아, 어제도 밥을 못 먹었더니 좀 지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밥을 먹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신발장이랑 뭐 장식장 또 해야 되니까 오늘도 부지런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밥 먹고 와서 시작할게요. 어, 밖에 나가봤는데요. 예, 근처에 식당이 없어요. 예, 오늘 그냥 편의점으로 예, 간단하게 예, 때우겠습니다. 아, 예, 현재 시간이 예, 한 시 조금 넘었는데요. 예, 장식장까지 이제 마무리했습니다. 싱크대랑 장식장 예, 이렇게 했고, 이제 입구에 신발장, 신발장 요거 하나 이제 하겠습니다. 예, 조금만 쉬었다가 바로 시공 시작할게요.
아, 신발장인데요. 옆에 휠라. 아, 여기는 예, 어제보다 더 심하네요. <laughs> 예, 그래도 예, 잘 땄죠? 예, 마저 하겠습니다. 자, 예, 욕실, 예, 수납장까지 예, 예, 달아드렸습니다. 슬라이딩, 예, 팔백짜리. 잘 열리죠? 예. 자, 세 시 사십이 분. 예. 아, 싱크대가 큰 사이즈는 아닌데요. 어, 건수가 많다 보니까 싱크대, 그 다음에 분배기 가림장, 그 다음에 장식장, 어, 이제 신발, 문, 신발장 문짝만, 예, 달면 이제 시공 마무리 됩니다. 예, 여기 이제 현장 어느 정도, 예, 청소 좀 해놓고, 예, 그러고 문짝 달고, 예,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예, 시공 마쳤습니다. 예, 싱크대, 어, 쿡탑은 이제 나중에 소비자분께서 올리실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분배기 가림장, 여기랑, 그 다음 장식장, 그 다음에 이렇게 신발장, 예, 이렇게 해서, 예, 시공 마무리 짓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